소비자의 주관적인 입장이 매장 평가의 절대적인 기준이 되기 때문에 업체를 통해 허위 리뷰 및 별점 조작으로 매장 평가와 평판을 높이는 일이 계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악성 리뷰와 별점 테러가 매장에 미치는 영향이 절대적이기 때문에 자영업자들은 음식의 맛, 위생 등 본질적인 노력보다는 손편지를 쓰거나 리뷰 이벤트를 하는 등 리뷰와 별점에 지나치게 매몰되는 상황입니다. 일부의 소비자들은 리뷰와 별점 평가를 이용하여 부당한 환불 요구, 과도한 서비스 요구, 협박 등을 하고 있습니다. 매장의 절대, 절대적인 평가 기준이 되어버린 리뷰 별점 제도는 블랙 컨슈머와 갑질 소비자를 방치하고 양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론적으로 상생과 지속가능한, 지속가능한 플랫폼 생태계를 위해서는 경제, 경제 주체 간의 대등하고 공정한 거래 문화가 정착되고 정보와 거래의 투명성, 개방성, 공정성을 강화하여야 합니다. 특히 배달 플랫폼의 경우 악성 리뷰로 인하여 곧바로 매출에 타격을 주기 때문에 자영업자의 방어권을, 방어권 보장을 제도적으로 강화해야 합니다. 그리고 리뷰와 별점으로 매장을 절대적으로 평가하는 시스템을 재주문율과 같은 객관적인 평가 항목을 추가하여 자영업자로 하여금 리뷰와 별점보다는 음식의 위생, 음식의 맛과 위생 등 본질적인 부분에 더 관심과 노력을 기울이게 해야 합니다.